자, 안녕하세요. 저 김영희 변호사입니다. 영광 원전이라고 예, 한빛 일, 이호기에 대해서 어, 수명 연장을 하려고 하는 정부의 정책에 의해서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을 어, 주민들이 열람하고 의견을 진술하는 절차를 밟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 초안이 너무 위법한 요소가 많아서 어, 함평 주민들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중지해달라는 가처분을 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사건을 대리하고 있는데, 영광 일, 이호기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굉장히 너무나 문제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가처분 사건에서 어떤 쟁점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공식 명칭이 한빛 일, 이호기라서 제가 한빛 일, 이호기라고 부르겠습니다. 한빛 일, 이호기는 그 수명이, 원전 설계 수명이 사십 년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에 각각 수명이 다하는데요. 원래 문재인 정부에서는 노후 원전을 더 이상 수명 연장하지 않겠다고 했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 어, 노후 원전 수명 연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원전을 수명 연장할 때는 이, 어, 허가하는 기관은 원자력 안전위원회고요. 어, 이 한수원이 사업자인데 이 수명 연장을 하기 위해서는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여기에 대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야 되고 의견, 주민들은 의견을 진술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을 원자력 안전법 백삼 조에서 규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때 주민들은 어떤 주민들이냐면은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안에 살거나 아니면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을 경계로, 경계가 있을 때 그 경계에 속한 지역의 주민들이 이 의견을 진술할 권리가 있는데요. 원자력안전법에 의해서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 한빛 원전에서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의견을 진술할 권리가 있어요. 그럼 방사선 비상계획구역 내에 속하는 지역, 어, 지역은 지자체는 여섯 개가 있습니다. 영광, 함평, 장성, 무안, 아, 무안, 그리고 고창과 부안이 있는데요. 어, 그러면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이라는 게 뭘까? 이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은 원전에서 중대사고가 났을 때, 어, 건강상의 피해를 입거나 아니면 방사능이 오염이 돼가지고 토지가 굉장히 이제 가치가 떨어진다거나 하는 경제적 피해를 입을 수 있어서 그런 직접적인 방사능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주민들을 위해서 주민 보호 대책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세워야 하는 보호 대책이 필요한 지역이 바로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인데요. 천구백팔십육 년에 체르노빌 사고라고 있었잖아요. 체르노빌 사고가 난 지 삼십팔 년이 지났지만 현재까지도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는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후쿠시마 사고가 났을 때도 지역별로 좀 차이는 있지만 이십 킬로미터 또 일정한 지역 내에는 사람들이 아예 출입을 못하고 이런 식으로 토지를, 토지 가격이 굉장히 하락할 수도 있고, 또 그 안에 있다가 만약에 피폭이 되면 굉장히 암에 걸릴 수도 있고, 이런 피폭의 위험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그런 중대사고가 나지 않도록 꼭 원전의 안전설비 강화를 요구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가진 지역의 주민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에 속하는 지자체들은 어, 예를, 예를 들어서 한빛원전 같은 경우 여섯 개 지자체가 속한다고 했잖아요. 이, 이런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에 대해서 어, 만약에 이제 부족한 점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위법이라고 느끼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보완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시면 영광군이라든가 부안군, 함평군, 고창군에서 어, 한빛 일, 이호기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 대해서 너무 문제가 많다. 중대사고 평가가 빠져 있고 최신 기술 기준도 적용하지 않았고 주민보호 대책도 제대로 안 돼 있다는 이유들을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굉장히 강하게 보완 요청을 했거든요. 근데 한수원이 그런 보완 요청을 들어주고, 어, 초안을 새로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요구들 때문에 지금 방사, 그 원전 수명 연-, 연장 절차가 늦어지고 있다면서 보완 요청을 한 지자체들을 상대로 소송을 냈어요. 지자체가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제대로 진행해달라는 요구를 결국 관철을 못 시키고 그냥 절차를 진행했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너무 지역에서 주민들이 문제의식이 많았고 문제 제기를 많이 했는데, 그중에서 이번에 함평 주민분들이 가처분 신청을 냈고요. 일주일 만에 무려 천사백이십이 명이나 가처분 신청의 그 신청인이라고 하는데 원고가 돼주셨어요. 그리고 현재 재판부를 상대로 탄원서를 주민들이 만 명 이상이 냈어요. 이 만 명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 숫자냐면 함평 주민 숫자가 전체 주민이 삼만 사백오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삼만 명 중에 만 명 이상이 지금 이 가처분을 꼭 이기게 해달라고 탄원서를 냈고, 첫 번째는 방사선 환경영향평가라는 걸 왜 하냐면은요, 사고가 났을 때, 후쿠시마나 체르노빌 같은 중대사고가 났을 때 내가 사는 지역은 어떻게 되지? 내가 영광에 사는데 여기가 오염이 되나 안 되나? 나는 피폭이 얼마나 되나? 이게 너무 궁금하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한빛 일, 이호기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는 그런 중대사고 평가를 안 하고 있어요. 평가해야 될 중대사고라는 게 뭘까? 원전 사고에는 등급이 있습니다. 국제 원자력 사고 등급이라는 것도 있고 미국에서도 등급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국제 원자력 사고 등급에 의해서 원전 사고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칠 등급이 제일 높고요. 칠, 육, 오, 사까지가 사고로 치고 삼, 이, 일은 고장이라고 하는데, 이 칠 등급 사고가 방사성 물질이 가장 많이 외부로 나와서 나오는 사고이고, 그래서 체르노빌 사고나 후쿠시마 사고가 칠 등급 사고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방사성 물질의 양을 보실 필요가 있는데, 국가 외로 방사성 물질이, 그러니까 한, 한 나라의 국토 영역을, 영토를 벗어날 정도로 방사성 물질이 많이 나오는 것을 의미하고, 칠 등급 사고가 났을 때에 어, 우리 지역에 어떤 피해가 있고 건강상의 피해, 사회 경제적 피해가 있는지를 알고 거기에 대해서 그 피해 규모를 줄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안전 관련 설비를 요구할 수도 있고 또 주민 보호 대책도 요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라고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를 하는 건데, 현재 방-, 한빛 일, 이 호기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서 초안에는 이런 칠 등급 사고에 대한 결과를 바-, 어, 평가를 해놓지를 않았어요. 왜 안 해놨냐면, 어, 만약에 사고가 원전에서 나도 사고 관리를 잘 해가지고 이 사고를 잘 예, 결국은 사고가 더 확대되는 걸 방지해서 중대사고라는 결과는 나지 않도록 만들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중대사고 평가가 아니죠. 왜냐하면 중대사고 평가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칠 등급 사고가 결과가 났을 때 이 영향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라는 것이 방사선 환경영향평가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의 지금 초안은 그런 중대사고는 안 나기 때문에 사고 관리를 통해서 중대사고로까지는 발전이 안 돼서 어, 중대사고가 안 났기 때문에 이 이백오십 밀리시버트라는 거 이상으로는 피폭이 안 되도록 관리한다는 뜻은, 이때의 이백오십 밀리시버트는 무슨 얘기냐면 중대사고가 아니고 설계 기준 사고라고 해서 원전에서 설계로 커버가 되는 사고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낮은, 어떤 의미에서는 어, 중대사고가 아니니까, 어, 중대사고보다는 훨씬 피해가 적은 사고로 상정을 해놨고, 바꿔서 말하면 쉽게 얘기해서 후쿠시마나 체르노빌 사고 같은 사고가 한빛 원전에서 났을 때 결과에 대해서는 주민들이 전혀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어, 변호사님, 칠 등급 사고가 났을 때 피폭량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비교가 돼야 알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했는데, 미국에서 서리 원전이라고 있습니다. 이 서리 원전은 한빛 일 호기나 이 호기보다 용량도 작아요. 한빛 일 호기는 천 메가와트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 그 용량이 팔백삼십팔이에요. 그러니까 한빛 일 호기보다 용량도 작은데, 여기서 만일에 체르노빌이나 후쿠시마 같은 사고가 났을 때 어, 피폭량이 얼마나 된지를 계산을 해본 거예요. 원자력 이 논문에서. 근데 보시면 어, 그 여기 보시면 사고 이거 이 여기 나오는 시나리오는 다 중대사고 시나리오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제일 숫자가 많은 게 뭐예요? 십사만 오천 밀리시버트도 피폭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정도 사고가 아니더라도 뭐 사천칠백사십 밀리시버트, 또 뭐 단기 발전소 정전 사고의 경우에는 육천사백육십 밀리시버트, 그리고 저압 경계부 냉각재 상실 사고의 경우에는 팔만 밀리시버트에서 십사만 오천 밀리시버트까지 피폭될 수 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아까 한빛 일, 이호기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에서는 제일 큰 숫자가 오십이 점 구였잖아요. 오십이 점 구 밀리시버트. 근데 여기는 한빛 일 호기보다 사이즈도 작은, 설비 용량도 작은데, 어, 심할 경우에는 이백오십도 아니고 이천오백도 아니고 무려 십사만 오천 밀리시버트도 피폭될 수 있다라는 거는 이, 이게 바로 중대사고 피폭량 계산인데 이런, 이런 계산이 한빛 일 호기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결과를 주민들한테 알려주지가 않은 거예요. 원전이 마치 사고가 나도 안전한 것처럼 주민들을 속이고 있다. 신고리 삼 호기가 만약에 후쿠시마 같은 중대사고가 나면 어떻게 될지 피폭 선량을 계산한 논문을 제가 찾았어요. 이 논문이 뭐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제가 영어를 못하는데 번역해가지고 봤어요. 신고리 삼 호기에서 중대사고가 나면 방사성 물질이 얼마나 나올 수 있다고 봤냐면 사 점 오 곱하기 십의 십칠 승 베크랄이에요. 칠 등급 사고 기준에 무려 사십오 배가 넘는 방사성 물질이 고리, 신고리 삼 호기에서 중대사고가 나면 나올 수 있다라는 계산한 값을 원자력계는 가지고 있는데 이걸 다 계산할 수가 있거든요. 코드도 있고. 근데도 이걸 계산, 이런 노후원전 수명 연장하면서 칠 등급 중대사고가 한국에서 났을 때 방사성 물질이 얼마나 나오고 얼마나 피폭되는지 결과를 국민들한테 알리지 않, 않고 있는 거죠. 그건 뭐예요? 원전이, 원전 사고가 났을 때 위험을 알리지 않아서 원전에 대한 불만이 없게 하려고 주민들을 저는 속이고 있다. 아까 말씀드린 제한구역 경계에서의 피폭 선량이 얼마나 될까도 계산했는데 이 논문에 의하면 사천팔백 밀리시버트가 피폭될 수 있다. 일반인이 일 년에 연간 피폭 선량 기준치가 일 밀리시버트예요. 사천팔백 배. 그래서 한국전력이라고 잘 아시죠? 한전, 한수원의 백 퍼센트 모회사인데 한전에서 어, 원전에서, 우리나라 원전에서 중대사고, 후쿠시마 같은 중대사고가 났을 때, 어, 그 손해비용이 얼마인지 계산한 게 있습니다. 거기 보고서에 의하면 연간, 그러니까 한빛 원전에서 그런 중대사고가 났을 때 손해비용이 구백칠조 원이라고 했어요.
그럼 구백칠조 원의 피해가 나면 안 되도록 정말 정말 안전성을 강화하든지 아니면 손해가 너무, 이게 피해가 너무 감당할 수 없는 규모면 원전을 문을 닫거나 해야 되거든요. 과연 그런 조치들을 취하고 있는지는 의문입니다. 어, 이런 피폭 선량의 계산뿐만 아니고 방사선항이라고 해서 방사성 원전 사고가 났을 때 나올 수 있는 방사성 물질의 종류와 뭐 그리고 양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어, 중대사고 이전까지 사고 등급에 대해서는 방사선 원항을 어, 다 기술을 해놨어요. 여기 보시면 뭐, 어, 크립톤이 얼마 나오고 뭐 요드가 얼마 나오고 뭐, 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숫자랑 그리고 방사능의 그 양을 이제 계산을 해놨는데, 중대사고에 대해서는 방사선원에 대해서 전혀 기술을 안 해놨어요. 그냥 어떻게 해놨냐면, 어, 스케일 선량 코드를 사용하였다. 뭐 무슨 마파이브 프로그램을 사용하였다. 무슨 프로그램을 사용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종류의 방사성 물질이 얼마나 나오는지가 계산이 돼야 되는데 그게 전혀 이제 기술을 안 해놨다는 거죠. 빼뜨린 거, 이건 법을 위반한 겁니다. 아까 중대사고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이제 월성 일 호기 소송을 했지만 어, 노후원전 수명 연장을 할 때는 최신 기술 기준을 적용해야 돼요. 안전성 차원에서도 그렇고 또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를 할 때도 최신 기술을 적용해야 된다라는 게 조문에 원자력 안전 법령에 다 있어요. 근데 이 지금 한빛 일, 이 호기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서 초안에는 어, 이 최신 기술 기준을 전혀 적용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말은 어려운데 뉴렉 일오오오라고 미국의 규정이거든요. 근데 미국의 규정이지만 우리나라 원전은 미국에서 도입을 했기 때문에 미국의 원자력 법제도 우리나라한테 적용이 돼서 이 최신 기술 기준이 적용이 돼야 되는데 전혀 적용이 되지 아, 적용하지 않은 게 굉장히 또 위법한 사유고요. 어, 월성 일 호기 소송 때도 월성 일 호기가 캐나다에서 수입한 원전이었기 때문에 캐나다 원자력 규제 규정인 알 칠팔구라는 거를 적용해야 되는데 적용하지 않았다는 것이 원, 월성 일 호기 수명 연장의 무효 사유로 어, 판단을 했었거든요. 위법 사유로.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도 한빛 원전을 이렇게 노후 원전을 수명 연장하려면 최신 기술 기준을 적용해야 되는데 적용하지 않았고, 그러면 이 최신 기술 기준, 기준이라는 뉴렉 일오오를 적용하면 어떻게 되냐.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악의 사고, 칠 등급 중대사고를 평가 대상 사고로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방사성 물질이 나오잖아요. 그럼 나오면은 기상 상황에 따라서 구름을 타고 바람을 타고 이동을 해요. 그리고 가다가 지형에 따라서 뭐 언덕이 있거나 바닷가거나 습하거나 이러면 침적이 이제 쌓이잖아요.
그리고 그런 거를 분석을 한 결과를 또 밝혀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 방사성 물질에 사람이 피폭이 되면, 많이 피폭이 되면 죽을 수 있고 암에 걸릴 수도 있고 장기적으로 여러 가지 심장병, 백내장도 걸릴 수 있는데 이런 건강 피해하고 그리고 이걸 오염을 제거하기 위한 비용이라든가 토지 보상 비용이라든가 이주를 또 후쿠시마 주민들 다 이주했잖아요. 이주했을 때 이제 집 지어주고 뭐, 뭐 좋은 집이 아니고 무슨 가설 집, 주택이었죠. 그래서 자살도 많이 하셨는데 어, 그런 비용 이런 다 돈이 얼마나 드는지 계산을 해서 이걸 공개를 해야 돼요. 맞잖아요. 우리는 알 권리가 있잖아요. 이걸 이런 거 하라는 게 최신 기술 기준이에요. 또 중요한 게 뭐예요? 그런 피해가 사고가 아예 안 나도록 가능하면 안전장비를 많이 달아달라고 주민들이 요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니 격납 건물이 한 개 가지고 안 되겠어. 여기 여기 한빛 원전은 격납 건물이 뭐 문제도 많았거든요. 뭐 구멍이 나고 여기저기 뭐 공극이 있고 문제가 많았는데 이거 새로 지어 또는 두 개로 해 요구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초안에 이런 내용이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최신 기술 기준을 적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적용하지 않았을까요? 돈이 많이 드니까. 근데 돈이 우선이에요. 주민들 안전이 우선이죠. 사실은 이런 수명 연장을 하려면 원자력안전위원회가 이제 정부 부처인데 그 산하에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이라고 킨스라고 들어보셨죠? 킨스가 이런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을 다 심사하는 기관인데 거기에 지침에 이 뉴렉 일오오를 심사 지침이 뉴렉 일오오라는 최신 기술 기준을 기초로 개발되었다고 스스로 밝히고 있어요. 그러면 자기네 심사 지침을 이걸 최신 기술 기준을 가지고 심사 지침을 했으면 심사도 뉴렉 일오오라고 하는 최신 기술 기준을 가지고 어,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이 잘 됐는지 심사를 해야 되는데 내용에 전혀 없는데도 지금 주민들, 주민 의견 수렴을 하, 하고 있다는 거는 너무나 어, 위법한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한빛 일, 이호기를 지을 당시인 천구백팔십오 년도나 팔십육 년도에는 원전이 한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뒤로 삼, 사, 오, 육 무려 네 개가 원전이 더 들어왔어요. 이건 너무나 중요한 변화예요. 생각해보세요. 원전이 한 개 있는 거랑 두 개 있는 거랑 여섯 개 있는 거는 너무나 딱 들어도 아, 여섯 개 일단 위험해 보이잖아요. 원전이 늘어날수록 위험의 크기는 그만큼 커지거든요. 그러면 관련 규정에 뭐라고 돼 있냐면 다수호기라는 말은 원전이 여러 개일 때 거기서 사고가 날, 사고가 났을 때 영향도 평가하라고 되어 있어요. 후쿠시마 원전의 경우에는 후쿠시마 제일 원전에 원전이 여섯 개 있었는데 어, 일 호기, 삼 호기, 사 호기가 수소 폭발이 일어났잖아요. 그리고 이 호기에서 격납 건물이 손상이 돼가지고 방사성 물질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결국 네 개가 사고 난 거죠. 그러면 와, 원전이 모여 있을수록 한꺼번에 여러 개가 사고가 날 가능성이 높고 그만큼 위험하다는 걸 우리가 다 알잖아요, 경험에서. 그래서 다수호기 사고 평가를 반드시 해야 되는데 어, 한빛 일, 이호기 초안에는 지금 그게 안 돼 있어요. 빠져 있어요. 아예 없어요. 이것도 규정 위반이에요. 우리나라가 너무 원전이 한 곳에 밀집해 있어서 이 그림을 보시면 울진, 그러니까 한울원전이 우리나라 세계 최고로 제일 밀집해 있고, 그 다음에 고리원전, 고리는 지금 고리하고 새우리라고 이름도 못 알아듣게 지어놨는데 예전에 신고리 삼, 사, 오, 육 호기 이쪽이 새우리라고 불러요. 근데 여기가 세계 이 위. 그리고 한빛 원전이 원전 밀집도가 세계 팔 위예요. 그리고 월성이 세계 십이 위예요. 정말 불명예스러운데 그만큼 위험한데, 이 지금 이거는 일본에서 이제 연구한 결과인데 다섯 개의 원전이 몰려 있을 때 그 중에 이 점 사칠 개가 동시에 원자로 노심이 손상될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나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한 개가 사고가 난 거하고 세 개가 사고가 난 거는 방사성 물질 방출량도 세 배, 네 배가 될 것이고 훨씬 위험하니까 그 영향에 대해서 주민들이 알 권리가 있는데 이게 지금 어, 없어요, 없어요. 불법이죠. 그리고 서리 원전이라고 여기서 보면 원전이 개수가 늘어날수록 원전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사람이 이제 대피를 안 하고 있었을 때 조기 사망률이라는 게 두 개 있을 때는 한 개 원전에 비해서 이 점 사 배인데 만약에 원전이 다섯 개 있다. 그러면 조기 사망률도 무려 칠 점 사 배나 된다. 너무나 위험이 커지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주민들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만큼 안전대책을 강해, 강화해라. 아니면 수명 연장을 하지 말아라. 이런 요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가장 컸던 요구가 뭐냐면, 아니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 초안을 내가 봤는데 도무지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다. 너무 어려운 말로 가득 차 있어서. 그리고 뭐 걸핏하면 외국 규정을 드러났는데 아까 제가 뉴렉 일오오도 얘기했지만 초안에는 이제 뭐 뉴렉 공오 예를 들어 이렇게 써, 쓰여 있으면 뉴렉 공오라는 말을 누가 알겠어요. 그리고 그 뉴렉 공오가 이, 이게 규정이라고 하면 심사지침이라고 하면 이 원문을 뒤에 붙여놓고 번역문을 붙여놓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친절함은 일도 없어서 어 제가 일부러 이 예를 들어놨는데, 예를 들어서 핵분열 생성물질 누가 알겠어요. 이 핵분열 생성물질은 세슘이나 스트론튬 같은 거예요. 근데 그냥 핵분열 생성물질 이거를 스케일 전산 코드를 썼다. 마파이브를 썼다. 마파이브 엠에이에이피 파이브 전산 프로그램이 뭔지 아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예? 그리고 뭐 대기 확산 인자, 어 그리고 뭐 알지 일 점 일구오, 알지 일 점 일구오가 뭐야? 예, 미국 규정이에요. 이거 그럼 알지 일 점 일구오를 쓰면 알지 일 점 일구오를 번역해가지고 뒤에 붙여놔야 되잖아요. 없어요. 이건 뭔 얘기냐? 너네는 모른 채로 살아라. 내용 알아서 뭐 하냐? 우리 믿어라. 이런 얘기잖아요. 이게 주민들의 의견을 들으려면 일단 내용을 이해해야 뭔 말인지 알아야, 그리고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알아야, 어, 나한테 얼마나 위험하고 문제인지 알아야 그 다음에 의견을 내는데, 아예 이 들어오지 마 이거죠. 알지 말라는 거죠. 뭐 알지 못하게 써놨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제가 한평 토론회 할 때 저 현장에 있었는데 그 한수원 관계자가 자기도 초안을 이해하지 못한다 이런 취지로 뭐라고 그랬냐면, 저도 백 퍼센트 이해한다고 얘기하기 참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한수원 관계자도 발표 그것도 그냥 일반 직원이 아니고 우리 주민들 상대로 어, 설명하시려고 오신 분들이에요. 근데 또 자기도 백 퍼센트 모르는 걸 주민들은 어떻게 아냐고요. 예, 이게 그래서 이게 그 근데 이거를 그냥 안 해도 되는 게 아니고 규정상 설명할 의무가 있거든요. 주민들이 알아듣기 쉬운 용어로 설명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관련법 위반이죠. 주민보호 대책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거는 어떤 사고가 났을 때 내가 얼마나 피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보호를 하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책을 그에 대해서 주민 의견을 수렴해야 되는데 대책이 빠져 있다는 것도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하고, 방사선 환경영향평가 초안을 사고관리 계획서를 참조해서 어, 작성했다라고 밝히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요, 이 사고관리 계획서가 아직 승인되지도 않은 거예요. 승인 기관이 원자력 안전위원회거든요. 승인도 안 된 사고관리 계획서로 무슨 초안을 만드나. 사고관리 계획서가 승인이라도 난 다음에 초안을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주민들 의견을 듣던지 말든지 해야 되는데, 어, 이런, 이런 식으로 너무 문제가 많아서 저희가 가처분을 냈는데요. 한평 주민의 삼분의 일 이상이 탄원서에 작성, 다, 서명을 다 하셨어요. 이건 정말 대단한 거고, 왜냐하면 나머지 이제 어린, 어린아이도 있고 또 거동을 못 하시는 분도 있, 있, 있기 때문에 이건 거의 전 주민이 지금 들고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아무튼 이 방송을 많이 주변에 알려주시고, 어, 이게 사실은 한빛 일, 이 호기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고리원전, 고리 이 호기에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어요. 어, 이대로 이런 불법적인 수명 연장 절차는 진행되면 안 된다. 주민들의 알 권리를 침해해서도 안 되고 정확하게 법에 규정된 대로 새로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를 작성하고 다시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라. 이런 취지로 저희가 가처분을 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